네, 안녕하십니까. 모두의 삼성입니다. 아, 오늘도 힘든 주식시장이었는데요. 어, 잘 버텨내고 견뎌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저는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은 딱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시세 차익이고요. 두 번째는 배당금입니다. 그 모든 걸 충족시키는 게 저는 삼성전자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삼성전자가 자, 배당금은 뭐 나오는 거는 다 알고 있고, 근데 왜 이렇게 주가가 안 오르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근데 제 경험에 의해서는요, 삼성전자 주가는 일 년 동안 그렇게 오른 날이 많지 않았던 것 같았어요. 대부분 횡보하거나 떨어지거나 올라도 조금 오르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가 연평균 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냈다는 건 어쩌면 기다림의 기간이 좀 깁니다. 그러나 올라갈 땐 올라갔다는 거죠. 그만큼 삼성전자가 오랜 고뇌와 고통의 시간을 겪는 주식이다. 그렇게 만만치 않다. 사놓고 기다리면 알아서 오르겠지가 아니라 그 고통의 시간을 견뎌야 되는, 그래서 장기 투자로 성공해야 하는 그런 주식이다라고 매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요, 코스피가 실적 장세로 돌입될 것이란 전망 가운데 대형주 큰 형님들의 시간이 온다라는 걸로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어, 지금 슬슬 기대감이 대형주가 이제 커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인터넷주 등 올해 초 상승을 이끌다가 주가가 다 조정받았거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팔 퍼센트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자, 실제로요, 최근에 코스닥 지수 상대 수익률이 코스피 지수보다 높아졌습니다. 약 두 달간 코스닥 지수는 십이 점 칠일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래서 천선에 안착했는데 같은 기간에 코스피 지수도 올랐어요. 근데 상승률은 절반 수준인 육 점 칠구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이걸 시장에서는 코스닥 지수 강세를 이례적으로 평가합니다. 코스피 지수는 수출주 비중이 크거든요. 그래서 수출 증가율이 높을 때 강세를 보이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는 개인의 수급을 영향을 많이 받아요. 유동성 증가율이 높을 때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입니다. 근데 올 들어선 수출이 더 급격하게 늘었음에도 코스피 지수보다 코스닥 지수가 지금 선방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월에 다시 대형주 위주로 수익률이 높아질 시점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가 본격적인 실적 장세에 진입하면서 수익률이 부진했던 대형주가 반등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근데 대형주 큰형님 누굽니까 여러분? 대표적으로 삼성전자죠. 엄청나죠 뭐. 그리고 이차전지, 자동차, 인터넷주가 여기에 이제 해당합니다. 대형주 안에. 작년 말 올해 초에 상승장을 이끌었던 이 업종들이 모두 올해 고점 대비 주가가 다 하락했습니다. 보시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현대차, 네이버 고점 대비 다 떨어졌습니다.
이거 뭐 보시면 삼성전자 구만 천 원에 일월 십일일에 구만 천 원 고점이었고요. 하이닉스 십사만 팔천오백 원 이월 이십오일이었고요. 뭐 요때 그 고점 대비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분산 투자하신 분들 지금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하락 맞았을 거 아닙니까? 물론 이때 이렇게 다 분산 투자를 하기 또 쉽지 않겠죠. 이 타이밍에 맞춰서. 그런데 지금 다 하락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지난 이십삼일 기준으로 코스피 십이 개월 선행 주가 수익 비율, 그러니까 퍼가요, 십삼 점 칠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난 이월에 십사 점 이 배고요. 삼월에는 십삼 점 팔 배. 그러니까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 퍼가. 이 퍼가 낮아진다는 건 뭘 의미하냐면요, 주가가 상승했지만 이익 추정치가 올라오면서 valuation 부담이 낮아졌다는 거죠. 거기에다가요, 실제로 코스피 상장사들 실적과 시장 컨센서스가 꾸준히 올라왔거든요. 그 대신증권에 따르면요, 이십삼일까지 발표된 코스피 상장사들이 일 분기 영업이익은 컨센서스를 팔 점 삼 퍼센트 상회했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올해 연간 영업이익 컨센서스도 전월 대비 사 퍼센트 올랐고요. 그 대신증권의 한 연구원이 유가증권 시장의 가파른 실적 전망 상향 조정은 코스피 valuation 부담 완화, 상대적 매력 강화로 이어진다면서 본격적인 실적 펀더멘탈 장세가 시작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 실적 장세가 시작되면 여러분 뭐가 이제 주목을 받냐면요, 첫 번째는 이제 반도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 전지고요. 그 다음 이제 자동차주, 이런 것들이 이제 주목을 받게 됩니다. 왜냐면 이런 것들이 실적 장세를 이제 이끌 주도주거든요. 삼성전자 실적 보십시오. 예상 실적까지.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주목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코스피 영업이익에 해당 업종이 차지하는 비중도 크게 늘어날 것으로 이제 보인다고 하네요. 그 일 분기 반도체 업종 시가총액 일, 이 위 종목의 영업이익이 코스피 영업이익에 차지하는 비중은 삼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코스피 영업이익에서 삼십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다는 결과고요. 이 분기에는 이 비중이 사십삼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삼 분기는 오십 점 이고요. 사 분기에는 오십육 점 삼까지 반도체 업종 영업이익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야, 계속 꾸준히 이제 상승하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이 분기에는 자동차, 이차전지, 인터넷주 모두 일 분기 대비 코스피 영업이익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늘어날 것으로까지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코스피 실적 펀더멘탈 장세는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이어나갈 전망이라고 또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최근 강한 반등세를 보이는 중소형주 또는 경기 민감주, 금융주를 따라가기보다는 그동안 부진했던 반도체, 자동차, 이차전지, 인터넷 비중을 늘려야 될 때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아무래도 코스피 시장의 영업이익이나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에 비해서 주가가 아직 안 갔다고 생각하고요. valuation이 계속 낮아졌거든요. 그래서 이 대형주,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그렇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대형주의 반등 조건을 갖춰 나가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맞춰서 그 삼성증권 글로벌 투자 전략팀장은 뭐라고 했냐면요. 그동안 미국 인플레이션과 금리 상승 우려 등 거시적인 요인이 시장을 움직였는데 금리 상승과 같은 요인은 일단 수면 아래로 내려간 듯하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시장이 실적과 같은 본질적인 핵심 요인에 집중한다면 힘 쏠림이 대형주 쪽으로 옮겨갈 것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달러 약세 흐름을 보이고 외국인이 한국 시장을 선호하면서 대형주 위주로 수급이 개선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이제 고점 대비 주가가 하락하면서 어쨌든 대형주들, 특히 삼성전자의 valuation 매력도가 높아진 상황이라고 저도 생각하고요. 이럴 때일수록 주가를 좀 사가야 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계속합니다. 그 에스케이증권 리서치 센터장의 이제 최석원 씨라고 있는데요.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글로벌 수요 회복에 따른 한국 제품 판매가 늘면서 실적이 꾸준히 상향 조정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대형주 쪽으로 초점을 맞춰야 할 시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한국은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이 성장주에 속하므로 반도체와 이차전지 업종은 빠르게 반등할 여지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어쨌든 뭐 에스케이증권이나 그 다음에 대신증권 쪽에서는 코스피가 실적 장세로 돌아섰다고 확실히 보고요. 뭐 그 중에 당연히 대형주인 삼성전자, 그리고 나머지 뭐 반도체주, 그리고 이차전지, 자동차주, 인터넷주가 이제 반등을 보이고 대세가 되지 않겠냐라고 계속 이렇게 전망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은 뭐 이제 사월에 이제 마지막 주가 왔고요. 오월도 이른 서머랠리를 한번 기대해 볼 만도 하고요. 그리고 대형주에 이제 다시 올 때가 되지 않았나, 거기에 정말 큰 형님인 삼성전자가 이제 본격적으로 반등할 시동을 걸지 않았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자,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도 본격적으로 반등하는 그런 멋진 삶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과거는 돌이킬 수 없지만 미래는 바꿀 수 있습니다. 모두의 삼성입니다.